잠깐이라는 거예요. 잠깐. 잠깐 잠깐 지나가는 것들이 쌓여서 우리의 일생이 되는 건데, 거기에 너무 우리가 의미를 둬서 너무 거기에 매어버리면 전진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십자가 사건, 부활 사건을 야, 잠깐 지나가는 거야. 어떻게 보면 잠깐 있으면 보지 못해. 내가 십자가에 죽거든. 근데 잠깐 있으면 또 볼 수 있어. 내가 부활할 거야. 그렇게 얘기하는 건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걸 가볍게 좀 여기라는 거예요. 뭐 작은 거 하나 가지고 막 인생이 끝났다, 망했다, 15살짜리가 무슨 51살 산 것처럼 막 죽느니 사느니 막 해버리는 건 그건 위험한 거거든요. 그래서 루터가 얘기하기를 새가 우리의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 막을 수 없잖아요. 근데